Danny, Danny Boy 그 목동의 노래를 제가 그분한테 배웠고, 그때 학교를 계속 간다고 가셨는데 한 삼 일 동안 연락이 없더라고요. 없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저희 아버님이. 그래가지고 그 학교를 찾아뵀더니 그, 어, 며칠 전에 에, 납치를 당해갔다고 학교 측에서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학교에서 학생들을 뭐 들리는 얘기가 되게 되면은 극장에다가 학교에서 강제적으로 극장에다가 집어넣어가지고 그 북한 그 사상을 주입시키기 위해서 뭐 혁명정신을 위해서 뭐 한 시간 동안 어 영화를 돌려주고 끝나면은 바로 군추록으로 대기했다가 싣고 바로 그냥 이북으로 갔다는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이제 육이오, 육이오 때 이제 그 저희 먼 친척들이 월남을 하셨는데 피난을 오셨는데 증조 할아버님이 이북에 계셨거든요. 그 당시에도 살아 계셨는데 그 증조 할머니 할아버님이 그래서 그 어, 조카 두 사람이 들렸다는 얘기를 먼 친척이 들었다 그러면서 저희 아버님한테 아버님이 전해 들으셨어요. 어, 오십칠 년도에 대한민국 적십자사가 국제적십자사를 통해 가지고 이북으로 그, 어, 납북자 그 신고를 받아가지고 이북으로 보냈죠. 북한 적십자, 국제적십자사를 통해 가지고. 그래가지고 오십칠 년도에 저쪽 북한에서 삼 차에 걸쳐서 그러면 생존자 명단을 발표를 하겠다 하고 일 차 발표를 했는데 거기는 이름 석자하고 나이하고, 아, 나이는 없고, 어, 원적, 고향만 나와 있어요. 거기에 저희, 저희 계병렬, 어, 작은 아버님하고 윤찬 저희 형님, 음, 함자가 나란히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생사 확인, 현재까지 과연 생존해 계신지, 계시면 어디에 계시는지 주소하고 아, 서신 연락이라도 했으면 좋겠어요.
피아노가 없어가지고 그 피아노 건반을 그 일 대일로 백자에다 그려가지고 그걸로 건반 연습을 하셨고, 아, 그 당시에는 창경원의 동물원도 있었고, 어, 그래서 거기에도 같이 갔던 기억이 이제 많지는 않지만 가끔 떠올라요, 그런 생각이. 그 그리움이라는 거는 뭐, 그 상상을 못하죠. 형님하고 작은 아버님하고 납치당해 가신 이후에 에, 저희 집안은 육이오 때 에, 파편 하나 맞지 않고 온 가족이 다 아, 무사하셨고, 어, 저희 아버님 형제 중에서 어, 둘째 작은 아버님, 병정 작은 아버님만 생존해 계시고, 어, 나머지 분들은 다 돌아가셨고, 또 작은 아버님은 셋째 작은 아버님만 지금 생존해 계십니다. 그 다음에 저희 어머님하고 아버님은 이천일 년도 이월 이십일일 날 아버님이 돌아가셨고, 삼 일 뒤인 이십삼 일 날 어머님도 돌아가셨습니다. 아버님 연세가 여든아홉, 어머님 연세가 아흔셋입니다. 두 분이 평생 동안 형님하고 작은 동생을 기리시며 한을 품고 어, 늘 슬퍼하시다가 남북 이산가족 상봉 때 테레비를 보시면서 어, 한없이 온 가족이 울었습니다.
육이오 전쟁 납북진상규명위원회가 함께하겠습니다.